요즘 외국 사람 같아. 음, 엄청 많이 사우나에서 가끔 보는데. 봐봐. 아유. 아까 영이었는데 문 닫으니까 일 도 됐어요, 뭐.
어, 얼마나 걸려? 어?
조금만 큰 큰 거 하나 해.
응?
큰 거 하나.
이거?
응.
이거 다 쓰면 저기지?
하나 가져왔어?
응? 아니, 여러 가지.
하나 가져왔어?
아니, 또 있어.
왜? 후라이팬 달구느라고?
응. 달궈야지.
오일 몇 개 가져왔는데?
그게? 네 개인가?
그냥 한두 개만 해도 돼.
어제지?
색깔 색깔 이쁜 거. 그냥 야채 색깔 일부러 놓은 건데. 완성 가자.
응?
완성 가자.
가져올 수 있어? 여기?
아, 거기 있더라고. 그냥 거기 살림살이 다 있어.
아, 그래?
그냥 가져가지고 뚝뚝 갖다 놓으면 되지.
랜턴. 접시 하나에다가 쓰면 되겠어.
응.
어느 접시에다 할까?
이거는 그냥 저기 어제 티, 티타늄에, 어, 티타늄에서 가위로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저기다 할까? 히트편. 응.
여기도 있어.
음.
맞지? 이거 왜 아니래?
응.
그런데 왜 자기는?
데코도 된다.
응?
데코도 돼.
응.
응?
아, 이런 거, 이런 거 있어가지고.
아.
응, 아니야.
깜짝.
없어.
음.
무는 조금 낫네, 그래도 아까보다.
어?
무는 자극하게 나. 안에 있었는데도 안 되는데.
아니, 줘봐. 돈가스 올리는 거?
응, 그런 거 하나 불봐. 그런 걸 하면 더 잘 탈 것 같은데.
아, 밑불을 넣고 해야죠.
아니 뭐 이걸로 해서.
밑불 안 놔도 잘 타 이거.
사장님 이거
어? 그래?
불 잘 붙어.
숯.
웃겨 이거.
어.
이게 다 붙으면 밤에 보면 열로 불이 팍 나와.
삐죽삐죽삐죽 올라와가지고 걸치고.
아, 이거보다 훨씬 따시지. 열이 도망을 안 가니까.
아래 다 구멍이 있어서.
아니, 그러면, 그러면 이걸 치우고.
아, 여기 숯 좀 넣어야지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걸 치우고.
안 넣어도 돼요? 숯 안 넣어도 돼요?
이걸 치우고.
더? 어, 붙었다, 붙었다.
어?
아니 이제 그거만 그
붙었다.
이거 뜨거웠죠, 벌써?
아니 이제 뜨거지 이게.
어, 뜨거워.
안 돼, 안 돼.
아니, 어, 아니, 또 뜨거워.
우리 아니 뜨겁지.
뭐 틀어주고선 밥 먹고 막 그러잖아요. 가시게. 그러세요. 다음에 봬요.
십 년이 됐는데도 아직 굉장히 쓰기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팅하면 아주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형님 영상? 안녕하세요, 토키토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침낭은 원래 그렇게 바짝바짝 붙어서 부부끼리 그 온기를 느끼라고 그러는 거야.
엄청 예쁘죠?
그 꼭다리도 제품이야.
그 와인은 저렴한 와인.
네. 새우장은 그때 스페셜 한 거고.
어, 나는 이게 더 맛있다. 맛있다.
뭐 젓가락을 달라고 그러지? 궁금하네. 김밥인가?
요즘은 이제 오늘 가서는
전복에. 밥을 다 먹으면 신날 텐데.
보더니 아, 술 때문에 그런가 봐요 하고 그냥 찍어주고 가더라고.
녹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거 어디야.
맘상해가지고.
뭐가?
먹방. 바로 먹방은 진짜 몇백만 뷰.
네?
뭐 하시는 거예요?
스테이크 합니다.
나 안 들려.
아, 스테이크, 뭐 함박 스테이크 같은 건가요?
엄마만 와서
뭐 안심 스테이크죠.
남의 삶을 훔쳐보는 거지.
어, 어, 관음증이
결국에는 원래 이렇게 창문으로 보던 거를 내 핸드폰에서 보는 거야.
음.
결국은 돌려 말하면 돌려 말하면 모르겠다.
어.
아니, 아니, 사실 재미없어 지금.
그래.
아니 사실 우리 영상이 사실 이게 막 와 재밌어 막 이런 게 아니야.
똑같이 모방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실망을 해가지고 그 이제 그래도 그 사람은 한 삼십만 찍었거든. 그래도 이 사람은 똑같이 따라했다고 해서 그렇게 그런 식으로 찍
뒤집을 때 야채 넣어. 오늘은?
어.
구독자를 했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내가 보니까 형님 사진에 육십 퍼센트는 형수님이 찍은 거였는데 형님의 동영상의 팔십 퍼센트는 형수님이 찍은 거구만.
그러니까.
그래, 이 광경을 좀 찍어봐. 아, 그, 저, 저 광각으로 해가지고 넓게 해가지고서 이 상황을 정확하게 찍으라고.
다들 많, 친구도 많고.
아니야, 초가 말지 가서.
어제 만났지 우리?
뭐죠?
지난주에는 그래서 내가 수면 바지 있다가 지한이 양양에 있다가
수면 바지.
아니 수면 바지 입고 반팔 메리야스 입고 있는데 막 찍어가지고 메리야스 입은 거로
근데 그러고 있다가 내가 올렸어.
되게
근데 그 다음날 이
못할 것 같아. 얘가 인식 못할 것 같아.
아니,
어, 괜찮아, 나 빼야 돼.
못하네. 못하네.
아, 점잖게.
아니네.
<laughs>
아니, 왜 속색인지 아세요?
왜?
헤리럭스 스티커를 붙여놓으니까.
형은 뭘 해도 뭐 이렇게 나와 맨날.
감사합니다. 야, 야, 내 테이블.
아이고.
빨리 찍으라고 형. 아, 형님 계시네.
사실 밤보다 아침에 이럴 때 불 떼고 이래야 되는데.
맞아, 모닝, 어? 모닝 장작.
안 치웠어요?
안 추웠는데.
가져올까요, 그럼? 바로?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좀 감성으로 가자고요. 좀 이쁜 편집 아니에요?
아까 보니까 강아지가 주무시는 줄 알아.
아니, 일찍 일어났지.
아니, 형님 어제 너무 일찍 들어가셔가지고 그 바람에 그러잖아요.
끝났어 이제. 여자
어디 어디 있어요? 뭘로 넣어요?
여기서 카메라 주세요.
아, 이걸 배터리를 안 넣으시는 거예요, 형님은?
네. 이, 이, 원래 영상 찍을 때는 있잖아. 이렇게 보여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아니, 말씀하지 마시고 좀.
말씀하지 말랬잖아요. 맨니 블루님.
아니, 민파 형님 실장으로 진급하셨으면은.
아, 좀 조용히 좀 해. 아.
내가 켜줄게. 이거 그냥 키면 어, 이거
아니, 이거 가운데로 불이 올라와서 그래. 어우. 아니, 저 알탕 끓여주세요. 알탕 먹게.
걔네 회사에서 뭐 후원하는 오페라가 있는데 티켓이 네 장 나왔는데 자기네 부부랑 가자고 그래서
이거 오 퍼센트 할인해줘가지고 살 수 있어.
이러면은 셀카가 되네. 그냥 에이에프가.
그러니까 자동 잡히는데 얼굴을 한번
어.
아.
정면을 쳐다봐줘야 돼, 카메라를.
얇은 걸로
없지?
예.
자?
불이 여기까지 올라와가지고 그리고
어. 차, 생겼지?
그렇더라고.
예, 예.
안 생겨?
아직 안 생겼어요. 아, 생겼어요, 생겼어요.
어.
미친 듯이
형님 왼쪽 눈에 생겼어요.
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되네.
예, 예.
셀카로.
그러니까
네, 한번 쳐다봐줘야 돼요. 눈을 인식. 아, 형님이 그거 같아. 안경을 끼니까 인식을 못하는가? 눈을?
그러네.
아, 왜 또 둘이 대화하다가 또 왜 껴?
아, 갑자기 무슨 안경 껴서
아니, 아니, 상관없어.
아, 고맙습니다.
아니, 그만 넣어.
이름 줄 몰라.
기가 막혀.
이거 원래 이렇게 안 맞아? 응? 이게 더 커?
우리는 그때 막.
어휴.
어, 근데 예쁘게 나온대 저게 구멍으로.
이게 사람이 웃기더라고.
넣지 말라고
형, 아, 형수님이 의씨 했잖아.
응.
C에 딱 끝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저 씨팔까지 했는데 잘라고. 그래서 내가 C에 딱 자르는 거야.
그렇다며 요즘에는 어? 애, 애들 no kids zone이라 해가지고.
대부분 영상.
안에 이거 뒤집어서 뒤집어서 그냥 넣으면 돼?
빨리 들어서 다시 찍게.
빨리.
어?
그냥 가면놓고 찍으면 되는데 뭘.
가면서 봐.
어?
균형이 안 맞다니까.
아니, 내가 셀카를 할게.
셀카로 해요.
어.
응, 그 빨리 오세요, 사장님.
균형이 안 맞다니까.
됐습니다.
삼백 미터 앞 장암리 용서로수 방면 좌회전입니다.
저 끝에 하얀 차 있는데 어딘가?
여기?
이백이십오 가래는데. 여기 차도 많네.
아, 여기?
응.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볼링장도 있고 그래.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죽산분식이라고.
응, 저 빨간 거.
요거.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
응.
아, 오래된 집이네. 허름하네, 완전히.
오십 년 전통이라는 오십 년 전통.
예?
이게 D야, 요거.
씨, 어?
이게 D, D, D 건물이라고. 요 앞에가 이 건물에 저기로 가봐봐.
그럼 어떻게 들어가? 저로 돌아가?
근데 차 여기다 대고 가야지.
그 안내를 일로 하는데?
그러니까 얘가 여기 주차장으로 안내하는 거지.